오늘 오전 대장동 의혹 한가운데 있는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이 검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이 유동규 씨가 정영학 회계사와 함께 화천대유에 특혜를 주기 위한 설계를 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혹의 핵심 키맨이라고 하는 정영학의 녹취록이 나오고 그 녹취록 안에 나오는 유동규가 긴급 체포까지 되니까 이거 좀 불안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캠프의 현근택 대변인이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녹취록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녹취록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 정영학 녹취록은 2019년 이후에 만들어져서 이재명 후보와 관련이 없는 겁니다. 그 녹취록 안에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얘기가 없습니다. 그저 2018년부터 뭔가 돈이 들어오니까 그 이익 배분 문제로 그 분쟁 과정에서 녹음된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의 본질은 이재명 시장이 개인적인 이득을 취했다면 5,500억을 공공으로 환수하는 것이 가능했을까? 이겁니다. 추가로 920억 원을 환수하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했을 겁니다. 추가로 환수를 요구했다면 돈을 주었다는 근거를 제시하면서 거부했을 겁니다. 어떻게든 엮으려는 야당과 언론의 노력은 실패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면 됩니다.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힘을 냅시다. 파이팅!